아니, 우리밖에 없는데요?
애들이 별로 안 보이는데요?
어, 안 보여, 안 보여. 와, 파크를 안 오네.
아, 씨, 이 집에는 총이 없지.
요즘 왜 이렇게 렉이 생기지?
와, 집 하나를 통 털어가지고 총이 없다. 야, 이런 경우가 있나. 아, 나 참 어이없네.
진짜 우리밖에 없나? 와, 구상 2개. 오, 라마도 있어. 와,
저한테 보라색 중산탄 있어요?
네.
네.
안 쓰죠, 다들?
저는 괜찮습니다.
골드 중산탄도 있는데?
제가 글로 갈게요.
네. 이게 뚱실도 놔둬놓을게요.
저 있는데 짝실 하나, 뚱실 하나.
네.
골드 중산탄 총. 핸드 캐논은 버리고, 네.
여기요, 저 있는 데 있어요.
어? 아, 뭐야.
멋인데?
뚱실하고 떨어뜨려 놓으셨다고요? 러브님?
아니요, 저한테 있어요. 제가 들고 와요.
예. 나중에 만나면 주세요, 하나.
네. 지금 여기 가운데 넣을게요, 여기.
네, 봤습니다. 러브님, 제가 저격총 드릴게요.
저, 그거 있어요. 사냥용 수총. 이거 드릴게요. 오케이. 다 갖춰졌어. 오케이. 사장님 1층 있어요?
아니요, 2층이에요, 여기.
오케이.
계단 만들어놨어요.
네.
와, 파크에 이렇게
그러니까, 가까웠는데.
없을 수가 있다.
혹시 돌격 보신 분 있습니까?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거요?
돌격, 돌격, 아무거나, 산발이나 돌격이나 아무거나.
여기 건물에 하나 있어요.
네, 1층이에요, 2층이에요.
그, 뭐야.
다들 피, 다 드셨네.
2층이었나?
두현님, 저기 뭐야, 뚱실 만나면 드릴게요.
초록색 있었거든요? 돌격.
똥실, 예.
일단, 여기 털어.
여기 나왔어요. 뭐,
아까는 여기 없는데, 지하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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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위에. 여기 계단 만들었는데, 밖으로 나와보세요.
네.
계단 만들어 놓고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예. Thank you.
네. 오케이, 다 털었다.
원도 좋고. 우리 다 털었는데 어디 가죠?
<laughs> 체육관 갈까요?
체육관 가시죠, 체육관.
네.
와, 자재 999야. 와, 역시 아마가 좋구나. 자재 필요하신 분, 나눠드릴게요.
네.
돌격도 남는 거 있었나요, 혹시?
아니요, 저 못 봤는데요.
그, 군데군데 있었어요. 저 초록색 몇 개 봤거든요.
어,
아, 내가 총알을 많이 안 먹었구나. 아, 참. 재팬님 혹시 돌격 총알 몇 발 있어요?
저격이요?
돌격, 돌격.
돌격이요? 돌격 나눠드릴게요. 잠깐만.
저 있어요. 저 200발 있어요.
네, 버렸어요?
예. 이건 내 30발 나눠주면 재팬님 30발밖에 없는 거 아이가?
네, 괜찮아요. 별로 안 쓰니까.
저 200발 있다니까?
<laughs> 체육관 안 털렸어요.
네.
들어갑니다.
네. 스텔라님 위에 파란색 그거 있어요? 전술? 옥상에?
아, 옥상에 있다고요? 거기? 아, 드세요.
네, 그 건물.
드실 분 드세요. 두분이 드셨네.
파란색 전술.
아, 저 전술 안 먹어요, 저는.
에?
도님 펌프만 드세요.
저는 전술 안 들어요.
네.
<laughs>
도님은 투펌프. <laughs>
아니요, 펌프 하나, 돌격 하나, 돌격 하나, 저격 하나, 이렇다, 이러만 들고 가요.
투퍼플.
어, 나 찡겼다. 나 더 걸렸는데? 어떡해요?
이거?
오,
그 사이에 끼고 막 그래 떨어지는 거
예.
네네네.
깨버려요.
안
네, 스나
깨지잖아요.
깨져요.
있는데 스나 드세요. 스나.
오케이, 오케이.
저 사양용 들었어요.
저 파란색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그래요?
무슨 색이에요?
스탤론님 여기 구상 하나 들고 와 있어.
그러면 누가 로켓 런처 드실 분?
오케이.
아, 구상 제가
네.
아, 네.
들고 갈게요. 저 있거든요, 구상.
저도 구상 두 개 들고 가요.
네, 드세요. 여기 로켓 런처 하나 있어요.
여기 구상,
로켓 런처 제가 뭐,
<clears throat> 수영장 화장실에 구상 하나 있어요.
네, 네. 제가 먹고 갈게요.
하하하, 원 너무 좋은데?
여기도 카메라 있네.
이거?
오케이, 춤춰야겠다. 오호.
언덕 하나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희.
어,
언덕, 큰 언덕 가실래요, 여기? 내가 찍은데. 아니면 반대편 가실래요?
로켓 런처?
지도로 뭐,
네, 거기 가시죠. 찍으신데, 네.
새로운 로켓 런처 어디 있어요?
여기 수영장 안에, 수영장
화장실, 수영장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에, 수영장 안 화장실에 구상도 있어요.
아, 제가 들고 갈게요.
네.
어? 화장실 없는데 로켓 런처? 아, 저기 있다. 알겠네.
오는 길에 런처 떨굴게요, 탄.
네.
그 수영장에 저
여기 떨궜어요.
네, 봤어요.
저 있는데.
런처탄 4발인가 떨궈 놨어요, 저는.
다 먹었어요.
예.
아, 있으려나? 그리시? 있겠죠? 그리시?
이렇게 좀?
그릇이 안 싸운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아, 싸우면 적 보인다. 사다리 올라간 게 보이네.
조님, 뚱신 드릴게요. 뚱신 드세요.
똥실 하나 있습니다. 그거 들고 가세요. 여기 드시면.
아,
제가 일부러 아까워가 안 먹고 있어요. 25밖에.
한 개 있어요?
예, 한 개 있어요. 뭉쳐도 되고요.
그럼 제가 하나 더 뭉쳐주세요.
예, 예. 저 올라와서 하시면 안 될까요?
네, 가서 드릴게요.
그 돌격 총알도 좀 어떻게 한 50발만.
네, 드릴게요. 네.
꼭대기 위에 집 안 털렸네요.
네.
집 텁니다.
네, 뚱신, 뚱신.
뚱지, 뚱지.
예, 먹었어요.
예, 총알, 총알, 총알.
어,
예, thank you.
와, 원이 바로 앞이네.
그래도,
여기 이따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뒤에서 오는 애들 또 있을지 모르니까.
오.
어, 이렇게.
원이 서서히 옵니다.
그리시 애들이 안 보이네.
그릇이 안 틀린 것 같아.
그리시 털렸어, 털렸어, 털렸는데 애들이 안 보여. 원 줄어들고. 조용히.
아, 틸티드.
틸티드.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그럼요. 구상 3개 있죠.
네, 세 개 있어요.
오케이. 이거 먹어버려야겠네.
걸어다니는 병원입니다.
<laughs>
체육관 앞에 언덕 찍으신 거죠?
응?
네.
스텔로님이 체육관 앞에 언덕 찍었다고.
아니요, 그냥 대충 <laughs> 그냥 찍은 거예요. 아, 네.
대충 찍은 거예요?
아무 때나 가시면 돼요.
여기 그 북쪽 15방향에 보이는 언덕으로 가야 거기가 제일 높은 데인 것 같은데요? 아까 우리 온데, 우리 언덕에서 내려왔던데 그쪽 언덕, 그쪽으로 가야 제일 높은 데인 것 같은데?
네.
왜 내 길이 걸려? 애들이 옆에 있나? 근처에?
언덕에 있는데요, 여기? 북쪽? 우리 왔던 언덕에.
이쪽 언덕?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있구나. 벌써 오나.
클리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한 명 딱.
어디 있죠?
북쪽, 우리 왔던 언덕 30. 30 방향.
어.
언덕 위에.
제일 꼭대기에요.
러브님 위에.
제일 꼭대기에요. 아니면
아니, 꼭대기, 제일 꼭대기 아니에요. 중간. 예, 두호님 그 칸.
아, 저 보인다. 봤어, 봤어.
듀오님 있는 칸. 두호님 있는 칸. 살리고, 살려요, 애들.
제 앞에 두 명 있어요, 지금.
에.
오케이. 모르겠다.
아이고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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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다운. 완전 빨피.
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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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형,
오케이.
차량 같은데요?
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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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형.
예, 완전 끝났어요.
또 아이템 막 떨어진다.
예.
아, 쉴드 있으신 분.
박사님 총,
뚱실.
네. 어떤 거요?
뚱시, 두현님한테.
<coughs> 에.
요거 똥실, 똥실 하나. 스타님 바로 뒤에 똥실 하나.
네.
총알 좀 있으면 좀 주세요.
네. 어떤 총알이요?
돌격.
돌격? 네, 버려놨어요.
아까 내가 볼게요.
네.
여기 많은데요. 스카도 있고, 여기 많은데, 엄청 많은데.
거기, 아, 총 있었구나. 여기 맞네. 스카가 어딨노?
스카 제가 먹었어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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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저기, 북쪽, 북쪽, 북쪽. 저 언덕 위에 막 뛰어다녀요.
네. 네.
좀 살아있어.
두 명, 두 명. 쟤들 틸티드에 전주고 싸우려고 하고 있어요.
네.
저 언덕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언덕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왔던 언덕에도 있어요. 우리 왔던 언덕.
남쪽 언덕에도 소리 났어요. 저기 있다. 오케이.
클리어.
나이스!
한 명 다운.
가시죠. 언덕 위에 있죠.
예, 언덕 위에.
저기도, 저, 동쪽 언덕에 지었어요, 애들.
틸티드 가는 언덕 위에, 예, 틸티드 가는 언덕 위에 집 지었어요, 애들.
아, 저 가는데? 여기 가는데요? 백업 안 되나요?
갑니다, 갑니다.
왔는데.
뒤에 가고 있어요.
오케이. 저 붙어요.
예. 개피, 한 대, 한 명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다 왔어요. 여기 있네. 오케이. 두 명이다. 오케이. 아, 안 맞았어. 아, 씨.
백업 안 되나요, 여기?
갑니다. 갔어요, 왔어요.
듀오니 갔어요, 지금.
가야 되는데? 지금 살리고 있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완전 빨피. 펌프 한 대 맞았어요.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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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Nice.
다운.
나이스. 한 명.
나이스!
나이스.
컷, 클리어.
Nice, nice. 북쪽에 있어요.
피 있나요? 근데?
예.
저 구상, 구상, 구상. 저 드릴게. 우리 일단 가서.
스타로님, 이거, 이거, 이거. 똥실, 똥실, 똥실.
아, 있어요.
가야 돼요.
그냥.
일단 가. 일단 가야 돼요.
가요, 가요. 그냥 가요, 가요. 일단 가요, 그냥.
아, 틸티드 아니네. 지금 구상 자리 있어요? 와, 이거 밑으로 떨어지면 죽겠다.
저 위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런, 젠장.
여기 일로 들어가시죠.
예. 정비하고 갈게요, 여기서.
네.
다리 밑에서 정비하고 갈게요.
네, 저 왔어요. 저기 붕대 쪽.
아, 아, 렉 때문에.
<laughs>
아, 저 구상 드릴게요. 구상 하나씩.
드세요, 드세요. 아, 있어요?
네.
예, 세 개 있으실 거예요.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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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취소, 취소 안 돼.
스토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스토리 앞으로.
<laughs>
스타로님, 똥실.
오케이, 6명 남았대요.
저 언덕으로 가야 되네. 쟤들 둘이 또 싸운다. 건물하고 언덕에 집 지어놨는데.
예?
그러세요.
310방향. 지금, 쟤들 싸우러 간다.
저 우리 오른쪽 위에 있나봐요.
예, 싸우고 있어요.
야, 오른쪽 위에도 있고.
오른쪽 위에 건물에 있어.
오른쪽 위에 있어요. 우리 왼쪽으로 빠질게요, 그러면. 원래 빠질게요. 건물 뒤로 빠질게요.
그러죠? 네.
싸우는 거 구경할게요, 쟤네들. 아, 확인.
보험상자가 있는데. 그냥 가야지.
<laughs> 난 봤다. 아.
저희 봤어요. 저희한테 쏘네. 우리한테 쏘나요?
예, 우리까지 안 와요.
네.
우리까지 안 와. 우리까지 안 와요.
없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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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붙었어요, 얘들.
뒤에 붙었어. 두 명. 예, 두 명.
양가, 양가, 양가.
와, 저 있다, 저.
어디 있어요?
190, 165, 195, 165, 195, 둘.
예.
구상 하나만 있으면.
네.
부상 없어요.
쟤들 폭풍에 걸렸네. 폭풍에 걸렸어.
우리 조금씩 줄어드는구나.
올라왔다.
올라와요, 올라와요.
네. 왼쪽, 왼쪽.
와, 나 죽을 것 같은데, 붕대 없어.
네, 구상 드릴게요. 교님, 아래쪽에 구상 하나 떨굴게요.
아, 아깝다. 완전 빨핀데.
에? 구상, 구상. 구상. 떨어뜨렸습니까, 구랑? 아, 여기 있구나.
네, 아래쪽에. 나머지 애들 어디 있죠?
언덕 밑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애들 두 명 있었고요.
한 명 다운!
나이스. 한 명 다운. 아, 아깝다.
어디지?
두 명 다운!
왔다.
저기다.
여기 언덕 밑에 있어요.
스텔린.
나이스. 처치됐고. 한 명.
살리고 있어요.
다 죽었다, 다
Nice.
개피, 개피!
죽었다, 다 죽었다.
아, nice!
Nice!
오케이.
와,
Nice! Nice!
와.
야, 나 0kill, 0kill.
1등 했다. 와.
아.
<laughs> 0kill 1등.
와, nice, nice.
아.
Nice, nice. 와, 잘했어.